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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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구독,
해야 돼요.
좋아요.
해야 돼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거는 이거는 나중에 방송 끝나고 뭐 따로 물어보시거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어 질문 같은 거는 따로 방송 끝나고 얘기를 해주시던가 해주세요. 오케이. 그치. 아이고, 어, 리파님. 헉? 아이고. 어, 완전, 어, 어, 브이알씨, 브이알씨, 브이알씨 많이 하시나 보네. 이렇게 브이알도 있고 하니까.
Nope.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하세요. 뉴. 어, 뉴비예요? 아, 뉴비. 뉴비를 보면 또 그 가야 되는 곳이 있는데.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뉴비인 거 확인했고. 헉, 리파님. 왜, 왜 손을 이러고 있어요? 왜 손을 왜 이러고 있어요? 어, 제가 잡아먹어요? 어, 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 진정해요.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리파님 왜 그래? 어, 나 안 잡아먹어요. 저 뉴비 막 잡아먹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어, 얼마나 친절하게 잘 알려주고 하는데, 그쵸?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대장이 무섭대잖아? 육식치고 나니 동물? 아직도 익숙하지 않아요. 벌써 당하신 건가? 아니에요. 뉴비는 이렇게 아껴줘야 돼요. 이렇게 아끼고 나중에 그 공포 월드 가실래요? 공포 월드?
어이가 없네.
<laughs> 저, 리파님? 어, 리파님. 어, 예, 예, 저기, 예, 멈춰봐요. 멈춰봐요. 리파님? 어, 네네. 아니, 공포월드가 다 무서운 게 아니에요.
뭐지?
어? 공포월드가 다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 뭔 개소리야!
그, 다 안 무서워요. 걱정 마요. 걱정 마요. 그럼 대장 혼자서 공포맵 가죠? 저한테 왜 그래요? 어, 리파님. 지금 심정이 어떤지 한번 적어줄 수 있어요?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뭘까? 잠깐만, 이 오공오거든.
뭐지?
이거 숫자야, 숫자. 백 퍼센트 확률로 숫자예요. 백 퍼센트 확률로 숫자일 거야, 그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이게 날려 쓰는 거네. 오, 공, 오예요. 오백오. 오백오가 뭘 나타내는 걸까?
어, 데스퍼님 시청자가 오백오 명이 됐으면 좋겠다는 뜻 같은데 내가 볼 땐 그쵸?
어이가 없네.
이, 이거 아마 이 뜻일 거예요, 그쵸? 아, 빨리 오백 명 넘었으면 좋겠다. 아, 오백 명은 좀 약간 부족하니까 다섯 명 좀 더 추가해가지고 오백오 명까지는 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뜻으로 제가 이제 받아들이도록. <laughs> 죄수번호 오공오라고 혼날래요? 다섯 시 오 분까지 빵댕이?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개소리 집어쳐!
어?
Help me!
아, <laughs> 그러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자, 여기 펜을 드리면서, 자, 리파님, 자, 본인의 심정을 한 번 더 적어봐요. 하... 아, 이, 이게 뭔 소리지? 스타킹 오면 팬아트 해야지? 저, 저, 저기요. 리파님, 잠깐만요. 리, 리파님, 자꾸, 자꾸 가리지 말고. 리파님, 아니, 자꾸 가리지 말고. 리파님, 잠깐만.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따봉 따봉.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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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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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압 올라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너무 더운데? <laughs> 아, 아무튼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뉴비 분이신 리파님, 자, 제 방송을 보면서 어땠어요? 자, 어땠어요? 어떤 것 같아요? 시청하니까 재밌어요?
어...
또 뭐예요? 또 느낀 점 적어봐요. 한번, 한번 적어봐요. 저를 보면서 느낀 점. 막, 어? 어떤 거, 어떤 거? 헉, 기대 중이에요. 저 빨리, 빨리 적어봐요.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적어이? <laughs> 아, 숨었다. 아, 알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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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봐요. 아, 나와봐요. 왜? 아, 소감문 빨리 적어봐요. 소감문. 어땠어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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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이게 뭐야, 그래서.
방종 시간.